맞아, 그거 진짜 귀찮아요.
빨리 교환해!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간니.
링입니다.
뭐 하세요들 지금?
교환하려고요.
말랑이가 없는데요?
네. 오늘은 말랑이 교환 아니고 공부나 그런 거 싫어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대가를 얻더라도 그걸 없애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그런 걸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
걱정 교환?
이게 플러스도 되고 마이너스도 되는 거야. 그럼 누르면서 마이너스 하면 하나 뭔가를 빼줘야 돼.
오케이, 이제 이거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예요. 삼 종 세트다. 기다려봐요. 더 있는데? 좋았어. 코로나십구 빨리 없어져가지고 학교도 학원도 안 가고 놀고 싶어요.
제가 내드릴게요.
살 오 킬로그램! 살 십 킬로그램! 기말고사. 이거 뭐야? 지금 가은이 중간고사 기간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약간 보내기가 아깝잖아요.
네. 아, 그래서 나중에 볼 기말고사를 리은이한테 팔아버리겠다? 그 다음에 살 오 킬로그램랑 살 십 킬로그램 하면 십오 킬로그램인데 지금 몸무게가 몇인데 그걸 빼면은 뭐 베이비 될라고?
그러면은 되겠죠?
어떻게 앤니니 받겠습니까?
마이너스요.
기말고사를 뺄게요.
헉! 그럼 리은아, 나머지는 살을 다 가져가야 되는데?
마이너스요.
그러면은 평생 코로나 있는 시대에서 손소독제 바르고 마스크만 맨날 쓰고 학교도 안 가고 그럴 거야? 코로나면 집에서 하루 종일 있으니까 살이 더 쪄. 근데 이건 어, 가져가도 네가 학교랑 그런 거 맨날 다니면 살이 빠져.
언니 그거 알아? 내가 싫어하는 거를 교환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랑 손소독제랑 마스크를 언니한테 주니까 언니만 코로나 시대에 갇히는 거지.
상관없는데.
괜찮아.
나는 지금 밖에 나갈 때 마스크 쓰고 나가거나 학교 많이 안 가는 건 좋거든.
괜찮아.
알았어, 그럼 살 십 킬로그램만 가져가.
마이너스야. 잠시만요. 십 킬로그램 빼고 오 킬로그램 줘요.
그러면 이거에다가 전시회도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수락이요.
전시회는 왜 줬어요?
맞아요.
전시회요? 아, 그냥 약간 제 그림 전시되는 게 싫어요.
네. 이제 전시회 보러 갈 건데 내일?
그니까 싫다고.
엄마 갈 건데?
<laughs> 싫다고. 이번엔 제가 낼게요. 음...
언니 또 살 십 킬로그램 나왔어.
그래.
과학은 왜 냈어요?
제가 과학을 인체 관련된 걸 잘 어려워가지고.
외우면 되잖아.
싫어.
이거 과학 가져가면 리은이가 과학 외워야 될 텐데.
괜찮아요. 나 과학 좋아해요.
나도 초등학교 때까진 그랬어. 그때는 국영수 사과 다 좋아했어.
지금은?
수학.
난 초등학교 수학은 좋아.
아, 진짜 강력하다.
강력한 이, 이야!
월요일병 퇴치.
월요일병 나왔어요. 월요일병. 수학, 공부, 월요일. 자, 어떻습니까?
저는 근데 월요일 좋아요.
왜?
수요일이 제일 싫어요, 저는.
왜?
주말이기도 했고 컨디션이 좋거든요.
응. 응.
되게 수요일하고 목요일이 되게 언제 일주일이 다 가지 하는 기분이에요.
응. 아, 진짜? 어, 그럼 바뀌었다 이거지? 언니는 수락 버튼 눌렀어요.
마이너스요.
냈잖아.
내가 할 수도 있고.
알았어, 알았어. 과학을 뺄게.
아니, 살 오 킬로그램 빼!
알았어, 살 그럼 여기서 오 킬로그램 빼줄게.
아, 살 십 킬로그램 빼라고!
아, 아니야, 그러면 기다려봐.
좋았어. 아니, 그럼 언니가 나한테 마이너스 해가지고 뭐 하나 다 하든가.
아니, 너한테도 마이너스 할 건 없어.
뭐야, 뭐가 나왔어, 이렇게. <gasps> 다시, 다시 등장한, 이게 뭡니까? 이게 수행평가 게으름. <laughs> 공모전. 잠깐, 잠깐. 게으름은 뭡니까?
게으름은 제가 숙제를 미루는 게으름이고요. 수행평가는 이제 곧 있을 영어랑 정보 수행평가고요. 공모전은 그냥 공모전 자체가 너무 싫어요.
어떻게 할 거야? 뭘 마이너스 시켜줘?
일단
수행평가 빼줄게.
수행평가랑 공모전은 괜찮거든, 이거?
응?
아하.
이거 빼줘.
그래?
오케이, 수락.
아니, 너 것도 빼.
아, 어, 알았어, 못 빼줘.
수학 빼. 아, 나 공부 빼, 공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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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알았어.
공부?
자, 수락.
아따, 어렵게 빼는 거.
뭐지?
내가 먼저 될까?
아니, 아니, 내가 먼저 낼 거야. 이학습터.
이학습터?
제가 이학습터 되게 듣기 싫거든요? 줌 수업 하나 낼게요. 줌 수업 진짜 싫어요.
학교 가는 게 좋다 이거지?
줌 수업이 렉이 너무 걸리고 영상 보여줄 때마다 막 지지직거리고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어요.
아, 진짜?
와이파이 안 되는 건 우리만 그런 거야.
우리 집에 와이파이가 문제야. 자, 우리 가은이는? 지금 우리 리은이가 이학습터와 줌 수업을 냈습니다. 자, 우리 중딩가은이는 무엇을 낼 것인가?
등교랑, 등교랑.
아, 뭐 등교는 좋아.
등교? 왜 등교하는 거 왜 싫어?
응. 왜냐면 등교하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 아침에 추운데 막 걸어가고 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요.
난 좋은데. 저는 막 겨울에 친구들이랑 같이 등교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그러게 말이야.
막 핫팩 들고 와가지고 아, 나 핫팩 들고 왔다! 막 이러면서 하면은 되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추억이죠.
그게 추억인데. 자, 등교. 그 다음에.
중간고사. 말 안 해도 왜 싫은지 알잖아요.
그럼 리은이가 대신 중간고사 봐야 되는데 큰일 났네.
그 대신 백 점을 맞아야 돼요.
나 공부 안 했어.
띠로리 중학교 시험을 띠로리로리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간고사 빼줘. Thank you.
중간고사 뺐어? 그럼 이제 교환이야?
학원.
어, 그래.
걸어가는 것도 싫고 숙제도 싫어.
맞아, 그거 진짜 귀찮아요.
빨리 교환해!
알았어. 아니, 왜 던져?
자, 교환한 거 봅시다. 줌 수업과 이학습터를 가은이가 가져왔고 등교, 등교와 학원을 가져왔네.
그나마 만족스러운 거예요.
우리 뭐 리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가져왔네.
와, 만족스러워. 학원 빼고 다 만족스러워.
어, 그.
딩동댕동.
그리고 이번엔 마지막 교환이요.
뭔가 어마어마한 게 나올 것 같은데.
다 받아줄게. 살 십 킬로그램.
근데 왜 자꾸 살이 얘기가 나와요?
이번에 살 살쪄가지고 살 빼야 돼요.
살이 왜 찌는 것 같아?
밤에 마라탕 먹어서.
나 봤어요. 잘 때마다 뭔가 코를 막 자극이 찔러. 그래서 딱 눈 깨보면은 뭔가 냄새가 진동해.
그러니까
그래서 밖에 나와보잖아?
맨날 야식.
아니야, 냠냠냠냠 하면서 마라탕을 먹고 있어요.
맞아.
언니, 다 받아준다고 했지? 살 십 킬로그램에
어, 리은이도 살 십 킬로그램가 있었어?
살 오 킬로그램.
너 저거, 너 저거 왔지? 너 저거 왔지?
어, 나 적어왔어. 자, 수락 누르실까요?
마이너스.
살,
마이너스 안 한다며.
살 십 킬로그램에 지금 살 십오 킬로그램 나왔어요.
마이너스 안 한다며.
마이너스.
약속은 지켜야지.
마이너스. 안 돼, 그건 X야.
아.
X야? 이번엔 불발이야?
아, 아까워.
야, 불발 교환이 있네, 불발 교환이.
아, 아까워.
역사.
역사는 왜?
암기가 안 돼. 지금도 시험 범위는 많이 남았는데 저는 아직 외운 거는 그 송해 그거랑 북방민족 그밖에 없어요.
진짜. 아니, 언니가 책을 달달달달 외우고 있는데 엄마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알려줄까?
어, 나 그거 대박이야. 나 완전 좋아해, 그거.
근데 네가 배우는 그건 달라. 나 지금 국어 올바른 표기가 너무 싫어.
괜찮아. 난 바퀴벌레.
우리 집에 바퀴벌레 없어.
맞아. 본 적도 없잖아.
괜찮아. 지내.
지네도 없잖아, 우리 집은.
본 적도 없잖아.
괜찮아.
중간고사도 가져가.
중간고사 하나가 왔고요. 지금 잠깐만요. 중간고사 하나가 왔고.
아, 중간고사보다는 수행평가. 수행평가가 진짜 좀 별로야.
그렇지. 수행평가 하나 왔습니다.
자, 일요일은 다 왜 싫은지 아시죠?
모르죠. 일요일이 좋지.
일요일이 제일 좋지.
일요일이 되게 싫어요. 왠 줄 알아요?
왜?
다음날이 월요일이라서 싫은 거겠지. 하지만 너는 등교를 좋아하는 아이니까 일요일이 좋을 거야. 자, 빨리 교환하자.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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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험!
너 어차피 단원평가잖아.
아니? 아닌데요?
뭔데?
아닌데요?
기말고사야?
아니요?
중간고사야?
아니요?
뭔데?
시험이에요.
이거 무슨 단, 단원평가잖아.
어, 그냥 시험이에요. 모든 학생이 시험을 언니가 다 보는 거야.
리은아.
모든 시험을 다 싫어하니까 그런 거지.
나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말고사, 중간고사를 싫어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프리카 대륙의 나라 이름을 외워봤어? 네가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리비아, 이집트, 수단, 남수단, 에리트리아, 지부티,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케냐, 우간다, 르완다, 부룬디, 탄자니아, 말라위, 모잠비크, 스와질란드, 레소토, 기미 접속.
아, 이래서 짝꿍티비에서 이겼구나.
<laughs> 아프리카도 지금 절반을 까먹었고
자, 지금 중요한 건 전 초 사 학년이라는, 전 초 사 학년이에요.
너도 이제 이 년 있다가 나랑 같은 담임 선생님을 만나면 너도 외우게 될 거야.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리비아, 이집트, 수단, 남수단, 에리트리아, 지부티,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케냐, 우간다, 르완다, 부룬디, 탄자니아, 말라위, 모잠비크, 스와질란드. 빨리 변해.
국어, 역사, 수행평가 가져오고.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 세 개 거래하는데 내가 지금 귀에서 피가 나고 있는 것 같아.
자, 리은이는 바퀴벌레 지네 시험 일요일을 줬어.
맞아요.
자, 교환!
그럼 이제 네가 나 대신 북방민족 다음부터 있는 것들 다 외워야 돼. 그리고 루이 십사 세랑 엘리자베스랑 그런 사람들 다 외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laughs> 띠로리.
그것도 외워야 돼.
띠로리로리로.
법에 관련된 거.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